안녕하세요, 별똥별미니입니다. 제가 이번엔 팝콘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, 이번엔 전자레인지를 사용해 볼 거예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제가 저번에 옛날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 그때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, 전자레인지 꽤 되죠? 여기 중간에 볼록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. 이게 다 팝콘이에요. 이렇게 전자레인지 돌리면 펑펑 튀어가지고 이게 부풀어 오르면서 뜯으면 돼요. 자, 이거 어떻게 만드냐면요. 잠시만요. 이거 어떻게 만드냐면요. 전자레인지에, 이게 전자레인지 생각해보세요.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이 상태로 놔두고, 이 상태로 놔두고, 이 보시면요. 700이랑 1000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집은 700일 것 같아서 일단 2분 10초 돌려보고, 일단 700메가, 3분 20초 일단 돌려보고요. 좀 부족하다 싶으면 다시 돌려볼게요. 일단 이렇게 돌려놓은 다음에 톡톡톡 소리가 나요. 그러면 이 톡톡톡 소리가 나면 보시면 저런 보실 수 있는데 1, 2초 간격으로 줄어들면 전자레인지 작동을 멈추세요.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갓 튀겨진 팝콘 면 뜨거운 이렇게 진짜 나와요. 솔직히 양이 되게 많아요. 제가 한번 만들고 올게요. 제가 전자레인지 돌리고 오겠습니다.
아니 좀 기다려라. 내가
네.
얘가 내가
이렇게 점점 부풀어 올라요. 지금. 후지를 끝내세요. 네, 지금 21. 네, 이렇게 다 됐는데요. 이게 팡팡팡 소리가 안 날 때까지 해주시고 꺼내줍니다.